안녕하세요. 저는 볕바라기 작품을 하게 된 이공학번 어영은입니다. 사십 대, 오십 대 혹은 만학도를 꿈꾸고 계신 많은 분들께 공감, 애환 등의 감성을 전달함으로써 작은 응원을 드리는 작품입니다. 실은 저희 어머님께서 제가 사 학년이 되는 해에 미술에 대해 꿈을 이루시러 대학에 입학하셨습니다. 딸된 도리로 응원 한마디 하는 마음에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워낙 무심해서 애교 있는 딸내미는 아닌데요. 이야기의 주인공이 어머니인 만큼 온전히 저희 개인적인 창작에 의존하기보단 어머님의 즐겁거나 슬펐던 과거, 만학도를 결심하게 되신 경로 등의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다 보니 전화도 막 자주 하게 되고 얘기도 자주 하게 되었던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힘들었던 점은 어머님을 위한 이야기다 보니까 잘하고 싶은 욕심이 과해져서 생각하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작화 진행하는 부분에서 촉박해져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